만나면 그냥 이유 없이 막 서로 원망하고 싸우는 거예요.
음,
또 헤어져 있으면 또 궁금하고 보고 싶고 또 막 만나고 싶고. 토끼띠와 용띠는 해살이라 그래가지고 서로 해친다.
해살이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태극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선생님 대한민국 이혼율이 얼마나 되는지 아시나요?
요즘은 옛날과 달라서 거의 한 오십, 육십 퍼센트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맞습니다. 대한민국의 이혼율이요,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고요.
음. 아.
그러니까 두 커플이 결혼하면 한 커플 무조건 이혼을 한다고 하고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는 이혼율 일 위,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삼 위에서 오 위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고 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번에는요, 토끼띠와 무슨 띠 결혼했을 경우에 이혼 확률이 높은지 요거를 토끼띠 기준으로 선생님께서 풀어주세요.
음. 음. 네. 어, 이혼을 하는 게 참 안타까운 일인데, 예, 오늘은 토끼띠와 결혼을 하면 이혼할 확률이 많은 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그냥 띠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너무 깊게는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참고로서 들어주세요.
네, 맞아요. 네.
네. 일단 토끼띠에 대해서 알려면 성격, 그 성향을 알아야 되겠죠. 그 토끼띠는 성향 자체가 굉장히 깔끔해요.
음,
깔끔하고 복잡한 거 싫어하고 좀 이렇게 간단하고 아주 그냥 깔끔한 걸 좋아하시고, 어, 그렇기 때문에 막 질질 끌고 막 이런 성격도 막 싫어하세요.
네.
상대가 막 질질 끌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막 흐지부지 하는 걸 싫어하세요.
아, 확실한 걸 좋아하는군요.
네, 확실한 걸 좋아하고 또 막 사람이 막 시끄럽게 싸우고 막 큰 소리 나고 이런 것 자체를 싫어하기 때문에 피하시는 성격이세요.
네.
어, 또 이분들은 또 재능도 뛰어나세요.
어,
끼도 많으시고 그래서 예능 쪽으로도 뛰어나시고, 어, 어떻게 보면 연예인들 보시면 토끼띠 분들도 어, 둘러보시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음, 많으시겠네요. 음,
그만큼 끼와 재능과 아주 뛰어납니다.
출출, 출중하시다고.
예, 그렇죠.
예, 네.
그다음에 성격으로는 어, 부드럽고, 어, 또 사회생활에서는 또 좀 차분하세요.
네. 음,
근데 또 어떻게 다른 사람이 좀 다른 눈으로 보게 되면, 아, 저 사람은 좀 냉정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세요.
네.
근데 토끼띠 분들은 막 말려들지 않고 막 그렇게 위해서 그렇게 행동을 하는 것 뿐인데, 다른 사람이 볼 때는 또 한편으로는 냉정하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세요.
음,
자, 토끼띠의 성향을 알아봤으니까, 어, 이 성향에 맞는 분과, 어, 결혼을 하면, 음, 이혼할 확률이 많은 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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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첫 번째, 음, 원숭이띠예요.
어,
원숭이띠는, 어, 토끼와 원진살이 있어요. 원진살이 뭔지 아시죠?
네.
어, 만나면, 그렇죠.
원수지간이라고 그러죠. 예.
만나면 그냥 이유 없이 막 서로 원망하고 싸우는 거예요.
음,
또 헤어져 있으면 또 궁금하고 보고 싶고 또 막 만나고 싶고 또 만나면 또 싸우고 또 싸우고 그러는 거예요.
그쵸. 네.
거의 보면, 어, 왜 싫어하냐 그러면은 어, 토끼띠 눈과 원숭이 그 볼기짝이 빨갛잖아요.
네.
그게 진우 닮았다고 싫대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사람으로 또 따졌을 때, 어, 저기 원숭이띠보다는 토끼띠를, 토끼띠 분이 원숭이띠 분을 어, 좀 싫어하는 <laughs> 경향이 더 많다고 합니다.
아, 질투를 하는가 보네요.
예, 질투하고 이유 없이 그냥 미워하고 시비 걸고 막 이러는 거예요.
음, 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원진살이 껴서 두 분이 결혼을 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싸우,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그냥 투닥투닥 막 싸우는 거예요.
네.
근데 그렇게 되다 보면 이제 이게 골이 깊어지고 하면 아무래도 좀 이혼 확률이 좀 높긴 한데 좀 서로 떨어져 있으면 또 보고 싶고 궁금하고 그러세요.
그쵸. 음, 어, 그쵸.
그래서 이 두 분은 좀 주말 부부나 어, 그렇게 한참 일주일 동안 궁금하고 막 보고 싶었다가 어?
어, 별거 아닌 것 같고 싸우지만, 어, <laughs> 네네.
한번 하루에 만났을 때 어, 불같은 사랑을 하고 또 싸우고 또 일주일 동안 또 있다가 막 또 만나고 이러는 것도 <laughs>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나서 또 불같은, 네, 불같은 사랑을 또 하루 안에 끝내고. 네. <laughs> 네.
자, 두 번째로는 어, 저기 말띠예요.
예.
말띠는 파살에 속해요.
어, 파요.
파살, 서로 파괴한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만나면 서로 도와주고 어, 아껴주고 이래야 되는데 의견 자체가 안 맞아요.
아,
의견 자체가 안 맞고 사람 막 상처를 배우자한테 상처를 주고 뒤에 와서 후회하고 안 해야지 하면서 또 만나면 또 그냥 나만 잘났다고 막 내 의견을 주장하고 이해하지도 않고 그냥 무조건 이렇게 막 서로를 상처를 주는 거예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부부가 결혼을 하면 우리가 몇 년 후에는 집을 사고 몇 년 후에는 어, 뭐를 하고 뭐라 계획을 세우잖아요.
네.
근데 그 목표를 달성할 수가 없어요.
어,
서로 너무 아픔을 주기 때문에 그 서로 너무 신경을 쓰는 그 반면에 또 건강이 또 많이 안 좋으세요.
아, 네.
두 분이 이렇게 결혼하시게 되면 예, 그 중에서도 또 안 좋지만 그래도 이혼할 확률이 그나마 가장 많은 확률이 바로 말띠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아, 어, 음, 음,
말띠분과 결혼하시면 뭐 맞지도 않고 막 <laughs> 너무도 안 좋고 그렇게 나옵니다.
음, 네.
중간띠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예.
용띠. 용띠는 어, 토끼띠와 용띠는 해살이라 그래가지고 어, 서로 해친다.
해살이요.
근데 해살이라는 거는 어떻게 다른 좋은 뜻으로 얘기를 하면 상대를 위해 봉사를 한다 이렇게도 하지만 대체적으로 해를 입힌다.
아, 음,
어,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하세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용띠와 토끼띠와 용띠는 서로 이제 이간질을 좀 많이 시키고 어, 좀 막 시비 다툼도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좀 보통 예, 서로 많이 이해를 하지 않으면 어, 이루어질 수 없는 띠예요.
네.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음, 닭띠가 있어요.
음, 음, 음. 네.
<laughs> 닭띠는 충살, 서로 부딪혀요. 생각 자체도 부딪히고 의견도 부딪히고 내가 이쪽으로 가려면 이쪽으로 간다 그러고 부부간에 그리고 내가 뭐 이걸 사고 싶은데 이건 아니다고 자꾸 이렇게 토를 다는 거예요.
어, 네. 의견도 부딪히고. 음, 네. 음, 그쵸.
또 이걸 한다면 또 이렇게 토, 토를 달고.
오래간만에 뭐, 뭐 커튼을 좀 새로 하려고 그랬는데 빨강색이 좋으니 파란색이 좋으니로 막 싸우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부딪히게 돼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너 잘났다, 나 잘났다 서로 자존심을 건드리고 하기 때문에 어, 또 재산 같은 것도 제일 못 모으고 어, <laughs> 재산도 어, 토끼띠와 닭띠가 결혼해서 하면 어, 재산도 가장 못 모으고 이 두 분이 성격이 굉장히 예민하세요.
<laughs> 음,
두 분이 만나면 어, 다른 띠와 만나는 것보다 성격이 예민하기 때문에 서로 자존심을 건드리고 하기 때문에 어, 좀 안 좋죠.
음, 네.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이건 어디까지나 그냥 보편적으로 흘러가는 거니까 좀 참고로 하셔서 어, 궁합을 보실 때도 그리고 무시할 건 아니니까 조심하면 좋죠.
보편적으로 흘러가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거. 그게 그럼요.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이죠.
자존심 건드리지 않고 입장 바꿔 생각하고 역지사지 어, 그렇게 이제는 결혼하시면 아무래도 어, 이혼 확률이 좀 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토끼띠와 결혼하면 이혼 확률이 높은 띠별로 선생님께서 잘 짚어주셨고요.
네. 네.
다음에도 재미있는 콘텐츠로 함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